어.
이 투정 어떡할 거야? 끝나지 않는 샤워죠. <laughs>
난 철들 생각이 없다.
아, 돌씨. 몇 살인데?
그녀 만나보자.
오빠 나 매력적이야?
아니.
저 무서워요. 가지 마세요.
아. 야, 나 그래도 오줌 싼다, 씨. 이사 간 사람인데요.
촬영을 하는 건가? 철거한다는 소문을 들었다. 그래서 동네를 다시 한번 구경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다. 감나무도 여전히 잘 있다. 경찰서도 그대로이며 골목도 그대로다. 아, 저거는 한식 뷔페 발견. 무언가 예사롭지 않다. 헐! 또 무슨 촬영을 하는 건가? 이번엔 내가 살던 골목이다. 아니, 거의 우리 집 같다. 우리 집을 올라가서 찍어야 되는데 난 잘 알고 있다. 저기 갔다간 또 까인다는 것을. 그래도 내 집이었었는데 기다렸다 가볼 생각이다. 오늘 모처럼 왔는데 저기를 꼭 찍어볼 생각이다.
어, 이거 뭐 찍나 봐요?
점심시간인 것 같다. 자연스럽게 행동하자. 아주 좋다. 자연스럽게 행동하고 있다. 괜히 문을 잡고 흔들어도 본다.
아, 이 집에서 제가 제, 제가 살다가 이사 간 사람인데요. 전 지금 이사 간 후기 찍으려고 하는데, 아, 그 옆에서 하시는구나. 저 여기 찍어도 되죠? 여기 일로 지나가도 되죠? 아, 여기서 하시는구나.
더 이상 자연스럽게 찍으려다 걸렸다. 예상대로다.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 그 좁은 골목의 추억들을 찾아보고 있다. 유튜버 친구 타즈맨도 있고 회사 동료들도 있으며 와이프 지인들도 있다. 그 중에 압권은 와이프 지인 중 한 명과 불 피우고 놀고 있는 영상이다. 이사가기 마지막 날 골목에서 캠프파이어처럼 불 피우며 놀다가 경찰이 두 번이나 출동했던 기억도 있다. 바로 이 영상이다. 웃음소리가 유쾌한 그녀 만나보자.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네 얼굴 안 찍고 있어. <laughs>
근데 오빠 얼굴 좋아졌다. <laughs> 내가 <laughs> 오빠 나 매력적이야?
아니. <laughs> 무슨
너무 연기해서 그런가? 나는 어 나는 쌍꺼풀 수술을 돈 내고 할 거면 나는 와 했다고 티나게 하고 싶다고 <laughs> 내가 지금 막상 딱 수술실에 들어가는 너무 무서운 거야.
난 보이게 하겠다. 어.
저 무서워요. 가지 마세요. 막 하면서 <laughs> 하기 전에 원장한테 저 그냥 자연스럽게 얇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원장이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근데
아니.
감사합니다. 경찰입니다. 신고가 들어와가지고요.
아, 그래요?
네, 불 피우신다고.
아, 이쪽에서요?
네.
아, 그럼 꺼야죠.
건조물 주변에서는 불씨 못 피우시는 거 아시죠? 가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우리, 우리 정말 마지막인데, 그죠?
그러니까.
아, 신고하니까 누가 왔겠지 뭐, 진짜. 네, 그냥, 그냥, 그냥 꺼.
누가 와?
음.
왜?
아유 또 오지.
이번 영상은 회사 동료이다. 노총각 세 명, 총 나이 백삼십칠 살. 그들과의 골목 수다 같이 들어보자.
아니 황해 보는 거 어때 황해? 뭐, 뭔가 좀 재밌는 얘기 없나요?
아주, 아주 나가리 됐어요.
아이, 곤란하죠.
여자 얘기를 해야 돼. 야, 거기 아저씨 없냐?
어, 씨발, 내년에 대본이 되겠는데, 이거 큰일 났네. 올해 갑자기 숱이 너무 많이 빠졌다.
근데 이 등은 진짜 얼마야 이거 지금 이거? 오만 원?
와, 겁나 비싸.
야, 이거 키고 씨.
아, 바로 뜨네. 만 팔천 원.
야, 이건 여자면 돼, 애들은.
아가씨 없어?
돌싱도 있고.
아, 돌싱.
몇, 몇 살인데?
또 앞날이 밝아졌죠?
응, 형 있다고.
아, 돌싱 좋아요.
너 몰라, 이 여성도 몰라.
어, 안 먹어.
<laughs>
안 먹는다니까? 그 이백 킬로그램 말고 닭발을 왜,
얘는 아까부터 계속.
야, 저 새끼가 먹는 건 나를 줘.
왜 닭발이래?
그 닭발집을 했었어요. 그 언니랑.
아, 그래서 닭발이구나. 닭발 추천 생기가 닭발이랑. 그치, 너도 생각해도.
사랑이, 사랑이 동반돼야지.
응. 어, 사- 사랑의 양.
어. 물욕을 보고 오고 이러면 우리가 옆에서 바로 막.
야, 자네 자. 너 근데 그 팔에 붙은 건 뭐냐?
그 몰랐어. 팔이, 집 팔인지 아이스크림이야.
진짜 좀 찡따고 좀 자고 있는데 지금 씨.
오늘 멀쩡한 동네를 왜 재개발해? 아, 그거는 저 앞에 우리 이대로의 또 매력이 있지.
응. 저러다 쟤 한 번 또 자빠져야 돼 또. 딱 잠 빠져야지 그죠? 큰 그림 나오는데 그죠?
진짜 완전 대박이다.
여기서 여기서 딱 넘어져서 저기 대굴대굴 <laughs> 대굴대굴 여기서 대굴대굴 굴러가면서 좋은 그림 나올 텐데.
아, 사람이 굴러가죠. <laughs> 대단하죠. <laughs> 모르자. 그냥 굴러가야 된다니까.
어이구, <laughs> 야, 야, 그 목 나갈 뻔했다 야, 이번에.
나꿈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낙보. 어, 간다.
아, 뒤로, 뒤로 인사하죠.
간다.
예, 인사합니다. 아유.
갑니다. 어, 그래요. 어, 조, 좋아요. 아, 좋습니다. 어, 저거 진짜 싫어요.
어.
야, 저, 야, 저게 연기면 진짜 신들린 연기야. 야, 잠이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나? 어이구, 어이구, 나갔어요. 어, 뚝 소리 났네, 뚝 소리 났어. 아, 아, 뒤에 누가 있나 봐.
아니, 조금만 빨리 오시면 우리 엘에이갈비 진짜 괜찮았습니다.
골목 순찰 아저씨들을 뒤로 한 채 술 한잔 마무리를 했다. 그래.
아,
이 녀석은 유명 사만 유튜버 타즈맨 극장 채널을 운영 중이고 나의 유튜버 조력자이기도 하다.
아, 불이랑 불이랑 어울립니다.
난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 녀석은 말이 참 없다. 그래서 쇠주 한잔 하기 참 좋다.
아, 나 그래도 오줌 싼다, 씨.
음, 맛있어. 먹어.
아, 밤을 디저트로 먹네요. 밤을 무슨 뭐 다람쥐 같이 까먹냐. <laughs> 씨. 어이, 잘 깠네. <laughs>
누구나 추억의 장소가 있을 것이다. 난 그들과의 추억이 영상에 남아있다.